예술과 문화의 계획을 이끈 페리클레스, 승리만 바라보는 스파르타 고르고. 그리스와 페리클레스, 그리스와 고르고는 실제로 어떠했을까요? 일단 페리클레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클레스의 계획은 바로 예술과 문화의 장려였다. 아크로폴리스나 파르테논 신전을 짓기도 하면서 또 이런 예술과 문화를 위한 계획에 많은 예술가들이 따라줬습니다. 이를 문명에서도 알고 이러한 특성을 준 것인지 지도자 특성 찬란한 영광은 종주국인 도시국가당 문화 플러스 5를 제공합니다. 지도자 안건으로는 델로스 동맹, 같은 도시국가의 동맹을 추구하는 문명을 싫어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일단 실제 델로스 동맹이 무엇인지 알아봐야 될 것 같네요. 델로스 동맹은 페르시아의 재습격을 대비한다는 명분으로 기원전 477년 아테네를 맹주로 하여 이오니아, 아이올리스, 그리스 에게해의 폴리스가 가맹해 만든 동맹입니다. 페르시아라는 외부 세력의 침입을 막기 위해 형성한 동맹이라는 점에서 문명6에서 같은 도시 국가의 동맹을 하려는 외부 문명을 싫어하도록 구현을 한 것 같네요. 문명 특성과 고유 유닛, 고유 지구는 같은 그리스 문명을 가진 지도자 고르고와 차이가 없기 때문에 고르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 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르고의 지도자 특성 테르모필레는 전투에서 승리 시 패배한 유닛의 전투력 50%에 준하는 문화를 얻게 되는데요. 지도자 특성의 명칭인 테르모필레는 바로 그리스 중동부의 지역입니다. 이 테르모필레라는 지역에서 기원전 480년 페르시아와 그리스 연합군 사이의 전투가 일어났는데 이게 영화 300으로 유명해진 테르모필레 전투입니다. 이 전투에서 그리스 연합군과 이를 이끈 스파르타의 왕인 레오니다스가 사망하긴 하였으나 페르시아 군의 진군이 늦춰지고 그리스 해군이 재정비를 하고 또 시민들에게 시간을 벌어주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참고로 레오니다스의 아내가 바로 고르고입니다. 지도자 안건인 승리 또는 죽음은 평화조약에서 절대 물품을 주려 하지 않으며 굴복하거나 전쟁을 한 적이 없는 문명을 싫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는 현재까지 알려진 스파르타와 고르고 왕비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그리스 문명 특성을 알아볼까요? 그리스의 문명 특성은 플라톤 국가. 그리스 철학자 중 플라톤은 고대 그리스 아테네 출신의 철학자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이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이었죠. 그리고 국가라는 책으로 유명합니다. 일단 국가에서는 정의란 무엇인지, 철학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이상 국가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국가의 저자인 플라톤이 그리스 철학자인 만큼 문명6에서도 플라톤의 국가라는 특성을 부여하여 모든 정부에 와일드카드 1장을 추가해줍니다. 고유 유닛인 장갑보병은 실제로 다루라는 창을 지닌 청동 갑옷을 입은 시민형 군인이며 밀집 대형으로 싸우며 전투력을 높였는데요.
문명6에서도 이를 고증하여 혼자 있을 때는 그냥 창병에 불과하지만 장갑 보병끼리 서로 인접할 때는 전투력 플러스 10을 제공하며 강한 유닛이 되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유지구인 아크로폴리스. 아크로폴리스는 기원전 5세기 후반 아테네가 페르시아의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민주주의를 성립하고 아까 말씀드린 예술과 문화를 장려하는 페리클레스의 계획이 시작되는데요. 이때 많은 예술가들이 배출되고 브네시클레스가 아크로폴리스 입구인 프로필라이온을 만듭니다. 예술과 연관된 만큼 문명6에서 아크로폴리스는 극장과 특수지구를 대체하며 인접한 도심부와 불가사의 특수지구의 보너스 문화를 각각 플러스 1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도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